사랑하는 형제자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올해 육십오 세 된 권사 김정숙입니다. 오늘 이 자리에서 저는 제 인생을 송두리째 뒤흔들었던 너무나도 특별하고 가슴 아픈 경험을 여러분과 나누고자 합니다. 이 간증이 여러분의 신앙 여정의 작은 등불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삼 년 전, 저는 갑작스러운 심장마비로 쓰러졌고 그 순간 임사체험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저는 예수님을 만났습니다. 하지만 그 만남은 제가 평생 상상하고 기대했던 것과는 너무나도 달랐습니다. 저는 주님을 만났지만 제가 진정으로 주님을 안다고 착각했던 지난 세월을 뼈저리게 후회해야 했습니다. 이 간증을 통해 여러분이 저와 같은 실수를 반복하지 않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제 신앙생활은 서른아홉 살 늦은 나이에 처음 교회에 나가면서 시작되었습니다. 그 전까지 제 삶은 그저 세상적인 성공과 물질적인 풍요를 좇는데 급급했습니다. 남편은 사업으로 바빴고 저는 두 아들을 키우며 정신없이 살았습니다. 그러다 문득 삶의 허무함과 공허함이 밀려왔을 때 친구의 권유로 교회 문을 두드리게 되었습니다. 처음에는 그저 마음의 위안을 얻고자 하는 마음이 컸습니다. 하지만 예배를 드리고 찬양을 부르면서 제 마음속에 알 수 없는 평화와 기쁨이 찾아왔습니다. 그 순간 저는 아, 이것이 하나님이구나 하고 직감했습니다. 예수님을 영접한 뒤로 저는 정말이지 누구보다도 열심히 신앙생활을 했습니다. 아니, 열심히 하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저는 매일 새벽 오 시에 일어나 새벽 기도를 갔습니다. 삼십 년 동안 단 한 번도 빠진 적이 없었습니다. 비가 오나 눈이 오나 몸이 아파도 저는 늘 그 자리에 있었습니다. 감기가 심하게 걸려 목소리가 나오지 않아도 저는 마스크를 쓰고 맨 앞자리에 앉아 묵묵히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제가 이렇게 주님을 사랑합니다. 제가 이렇게 주님께 헌신합니다. 제 마음속에는 늘 이런 생각이 가득했습니다. 주일에는 오전 예배, 오후 예배, 수요 예배, 금요 철야까지 교회 문이 열리면 저는 늘 함께했습니다. 교회 봉사에도 누구보다 앞장섰습니다. 구역장을 십 년 동안 맡았고 권사 임직 후에도 십오 년 이상 교회를 섬겼습니다. 교회 청소는 제 담당이었고 식사 준비에도 빠지지 않았습니다. 십일조와 감사헌금은 물론 선교헌금, 건축헌금까지 저는 단 한 번도 빠뜨린 적이 없었습니다. 제 통장에는 늘 헌금 내역이 빼곡했습니다. 성경 통독은 이십 번도 넘겼고 교회 안에서 저를 모르는 사람이 없을 정도였습니다. 목사님은 저를 두고 우리 교회의 기둥이라 말씀하셨습니다. 저 또한 제 자신이 정말 훌륭한 신앙인이라고 생각했습니다. 하나님께서도 분명히 저를 기뻐하실 것이라고 확신했습니다. 제 삶의 모든 순간이 하나님을 향한 헌신으로 가득하다고 믿었습니다. 제 마음속에는 자부심과 함께 제가 걸어온 신앙의 길이 가장 올바른 길이라는 확신이 깊이 자리 잡고 있었습니다. 저는 제가 하나님께 특별히 사랑받는 존재라고 믿어 의심치 않았습니다. 하지만 제 마음속엔 어느새 교만이 자라나고 있었습니다. 새벽 기도에 나오지 않는 교인을 보면 속으로 저 사람은 믿음이 약하구나. 저렇게 해서 어떻게 하나님께 복을 받을 수 있을까? 나처럼 열심히 해야지 하고 판단했습니다. 헌금을 적게 드리는 교인을 보면 하나님께 최선을 드리지 않는구나. 저런 마음으로 예배드려봐야 무슨 소용이 있을까? 복받기는 글렀군 하고 냉정하게 평가했습니다. 예배 시간에 늦거나 졸면 저는 경멸의 눈빛으로 그들을 바라봤습니다. 제 눈에는 그들의 나태함과 불성실함만 보였습니다. 저의 헌신과 비교하며 그들을 한심하게 여기는 마음이 저도 모르게 커져갔습니다. 저는 제가 옳고 그들은 틀렸다고 생각했습니다. 저의 신앙생활이 마치 다른 사람들을 평가하는 기준이라도 되는 양 마음속으로 끊임없이 저울질했습니다. 나는 저 사람보다 더 많이 기도하고 더 많이 봉사하고 더 많이 헌금하니 하나님이 나를 더 사랑하실 거야. 이런 교만한 마음은 저의 가장 가까운 존재에게도 예외 없이 향했습니다. 가장 큰 문제는 제 아들에게 있었습니다. 아들은 대학 시절부터 신앙이 흔들렸습니다. 어릴 적에는 저를 따라 교회에 잘 다녔지만 사춘기를 지나면서부터는 교회 가는 것을 힘들어했습니다. 대학에 가서는 더욱 심해졌습니다. 형식적으로 교회만 다니고 새벽 기도나 철야 예배는 거의 오지 않았습니다. 주일 예배도 겨우 참석하는 정도였습니다. 저는 그런 아들을 볼 때마다 속에서 천불이 났습니다. 내가 너를 어떻게 키웠는데, 내가 얼마나 열심히 기도하고 봉사했는데, 너는 왜 나를 닮지 못하고 저렇게 나약한 믿음을 가졌니? 늘 잔소리를 퍼부었습니다. 너는 왜 그렇게 신앙생활이 형편없니? 엄마처럼 열심히 해라. 그래야 하나님이 너를 축복해 주시지. 십일조는 꼬박꼬박 드리니? 예배 시간에 졸면 어떡하니?
네가 그렇게 나약한 믿음을 가지고 있으니 하는 일마다 잘 안 되는 거야. 제 말은 아들의 귀에 비수처럼 박혔을 것입니다. 저는 아들이 올바른 길로 가기를 바라는 마음이라고 생각했지만 사실은 저의 기준에 맞춰 아들을 억지로 끌어들이려 했던 것이었습니다. 아들이 제 말을 듣지 않으면 저는 더 큰 소리로 화를 내고 심지어는 너 같은 아들 때문에 내가 하나님께 죄송하다는 극단적인 말까지 서슴지 않았습니다. 아들은 점점 저를 피하기 시작했습니다. 전화도 잘 받지 않았고 명절에도 집에 오래 머물지 않았습니다. 저와 눈을 마주치는 것조차 힘들어하는 것 같았습니다. 저는 그저 내가 아들의 신앙을 위해 이렇게 애쓰는데 왜 이렇게 반항할까? 왜 내 마음을 몰라줄까? 하고 답답해할 뿐이었습니다. 아들의 마음속에 얼마나 깊은 상처가 쌓여가는지 저는 전혀 알지 못했습니다. 저의 굳건한 믿음이 오히려 아들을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게 하고 있다는 사실을 그때는 꿈에도 생각지 못했습니다. 저는 아들이 저의 신앙의 자랑이 되어주기를 바랐지만 정작 아들에게는 저의 신앙이 족쇄가 되고 있었던 것입니다. 삼 년 전 어느 화요일 오후였습니다. 여느 때처럼 교회 청소를 마치고 집에 돌아와 저녁 준비를 하던 중이었습니다. 그날따라 유난히 피곤하고 가슴이 답답했습니다. 아, 나도 이제 늙었나 보다. 예전 같지 않네. 하고 생각하며 대수롭지 않게 넘겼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가슴이 찢어지는 듯한 심한 통증이 밀려왔습니다. 마치 날카로운 칼날이 심장을 후벼 파는 듯한 고통이었습니다. 숨을 쉴 수가 없었습니다. 온몸의 힘이 쭉 빠져나가며 저는 그대로 바닥에 쓰러졌습니다. 아, 이렇게 죽는 건가 하는 생각과 함께 극심한 공포가 저를 덮쳤습니다. 그 순간 제 몸이 둥둥 떠오르는 듯한 기묘한 감각이 들었습니다. 천장 위에서 바닥에 쓰러져 있는 제 모습을 저는 마치 남의 일처럼 내려다보고 있었습니다. 제 몸은 창백한 얼굴로 고통스럽게 숨을 헐떡이고 있었습니다. 그 광경을 보면서도 저는 아무런 감각이 없었습니다. 공포와 혼란 속에서 곧 밝고 따뜻한 빛이 저를 감쌌습니다. 그 빛은 눈부셨지만 동시에 너무나도 따뜻하고 포근했습니다. 모든 두려움이 사라지고 형언할 수 없는 평화가 찾아왔습니다. 저는 그 빛 속으로 빨려 들어가더니 어느새 너무나도 아름다운 공간에 서 있었습니다. 그곳은 제가 상상했던 천국보다 훨씬 더 아름답고 평화로운 곳이었습니다. 에메랄드빛 강물이 흐르고 온갖 색색의 꽃들이 만발하며 달콤한 향기를 뿜어냈습니다. 감미로운 음악 소리가 들려왔는데 그 소리는 세상의 어떤 악기로도 낼 수 없는 조화롭고 신비로운 음률이었습니다. 제 마음은 평생 느껴보지 못한 깊은 평온함으로 가득 찼습니다. 그리고 저 멀리 한 분이 찬란한 빛을 두르고 저에게로 걸어오셨습니다. 그 순간 저는 심장이 멎는 듯한 감격 속에서 알아차렸습니다. 바로 예수님이셨습니다. 제 평생의 소원이었던 주님과의 만남이었습니다. 저는 감격하여 주님께 달려가 그 발 앞에 엎드렸습니다. 주님은 온화한 미소로 저를 일으키시며 말씀하셨습니다.
사랑하는 딸아, 일어나라. 나와 함께 저녁 먹겠니?
주님의 음성은 세상의 어떤 소리보다도 부드럽고 자비로웠습니다. 우리는 아름다운 정원이 한눈에 내려다 보이는 식탁에 마주 앉았습니다. 우리는 아름다운 정원이 한눈에 내려다 보이는 식탁에 마주 앉았습니다. 식탁 위에는 갓 구운 듯한 따뜻한 빵과 붉은 포도주, 그리고 싱싱한 과일들이 정갈하게 차려져 있었습니다. 주님께서 빵을 들어 제게 건네셨습니다. 저는 벅차오르는 감격에 눈물이 하염없이 흘렀습니다. 아, 주님. 제가 드디어 주님을 뵙다니요. 이 영광스러운 순간을 위해 제가 얼마나 노력했는지 주님은 아실 겁니다. 주님, 제가 드디어 주님을 뵙다니요. 주님, 저는 평생 주님을 위해 헌신했습니다. 새벽 기도도, 헌금도, 봉사도 단 한 번도 게을리하지 않았습니다. 삼십 년 동안 저는 주님을 기쁘시게 해드리기 위해 제 모든 것을 바쳤습니다. 매일 새벽을 깨워 주님께 나아갔고 주일 성수는 물론 모든 예배에 참석했습니다. 구역장으로 권사로 교회를 섬기며 제 몸이 부서져라 일했습니다. 십일조는 물론 감사헌금, 선교헌금까지 단 한 번도 빼먹지 않았습니다. 성경을 수십 번 통독하며 주님의 말씀을 배우고 또 배웠습니다. 주님, 제가 이렇게 주님을 사랑했습니다. 제가 이렇게 주님께 충성했습니다. 부디 저의 이 작은 헌신을 기쁘게 받아주십시오. 저는 제 평생의 공로를 주님께 자랑하듯 말씀드렸습니다. 제 마음속에는 주님께서 저를 칭찬해 주시고 잘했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하며 안아주실 것이라는 기대감으로 가득했습니다. 저는 주님께서 저의 열심을 인정해 주시고 저를 특별히 사랑해 주실 것이라고 확신했습니다. 그런데 순간 제 마음에 이상한 생각이 스쳤습니다. 주님께서 빵을 건네시는 손을 보았을 때 문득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주님, 그런데 손을 씻지 않으셨는데요. 그 순간 주님의 온화했던 표정이 슬픔으로 변했습니다. 그 슬픔은 저를 꿰뚫는 듯한 아픔이었습니다. 주님은 깊은 한숨을 쉬시며 말씀하셨습니다.
너도 그들과 똑같구나.
그 말씀에 저는 당황했습니다. 그들이라니요? 제가 누구와 같다는 말씀이십니까? 저는 주님을 위해 모든 것을 바쳤는데. 주님은 계속해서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이 땅에 있을 때 바리새인들이 똑같이 말했지. 그들은 겉으로는 율법을 철저히 지켰지만 마음은 교만과 위선으로 가득했어. 그들은 거칠애와 형식에만 매달렸을 뿐 진정한 사랑과 겸손은 없었단다. 그들은 자신들의 의를 드러내기 위해 금식하고 기도하고 헌금했지. 사람들에게 보이기 위해 큰 소리로 기도하고 시장 어귀에서 구제했어. 그들의 모든 행위는 나를 위한 것이 아니라 자신들의 영광을 위한 것이었단다. 그들은 나를 사랑한다고 말했지만 정작 나를 만났을 때는 나를 알아보지 못했어. 오히려 나를 비난하고 정죄했지. 그들은 나를 너무 늦게 만났단다. 아니, 어쩌면 평생 나를 만나지 못했을지도 모르지.
주님의 말씀은 저의 심장을 꿰뚫는 칼날 같았습니다. 제 얼굴은 화끈거리고 온몸의 피가 차갑게 식는 듯 했습니다. 저는 아무 말도 할 수 없었습니다. 주님은 저의 눈을 깊이 들여다보시며 이어가셨습니다.
너도 삼십 년 동안 그렇게 살았어. 새벽 기도를 드리면서도 옆에 있는 사람을 판단했고, 헌금을 하면서도 다른 사람의 봉투를 비교했지. 나는 저 사람보다 더 많이 했으니 내가 더 의롭다고 생각했어. 성경을 수십 번 읽었지만 내 마음은 깨닫지 못했어. 너는 입술로는 나를 공경했지만 마음은 내게서 멀었어. 너의 모든 행위는 너 자신의 의를 드러내기 위한 것이었을 뿐 나를 향한 순수한 사랑에서 비롯된 것이 아니었단다. 너는 나를 사랑한다고 말했지만 정작 너의 마음속에는 나를 향한 진정한 사랑보다 너 자신의 공로와 자부심이 더 컸어. 너는 삼십 년 동안 나를 헛되이 예배한 거야. 너는 나를 너무 늦게 만났어. 아니, 어쩌면 지금 이 순간이 너의 첫 만남일지도 모른다.
주님의 말씀 한마디 한마디가 제 가슴을 후벼 팠습니다. 제 평생의 헌신이라 믿었던 모든 것이 주님 앞에서는 아무것도 아니었음을 깨달았습니다. 아니, 오히려 주님을 슬프게 하는 교만과 위선이었음을 깨달았습니다. 부끄러움과 후회가 밀려왔습니다. 제 눈에서는 뜨거운 눈물이 봇물처럼 터져나왔습니다. 저는 고개를 들 수 없었습니다. 제가 얼마나 큰 죄인이었는지, 제가 얼마나 어리석었는지, 제가 얼마나 주님을 오해하고 있었는지 깨달았습니다. 주님을 너무나 늦게 만난 저의 비참한 현실이 저를 짓눌렀습니다. 주님은 잠시 침묵하시더니 다시 말씀하셨습니다. 그 음성에는 여전히 깊은 슬픔과 함께 헤아릴 수 없는 사랑이 담겨 있었습니다.
특히 네 아들 말이다.
그 순간 제 눈앞에 공중에 투명한 화면이 열리더니 아들의 모습이 보였습니다. 작은 원룸에서 무릎을 꿇고 간절히 기도하는 아들의 모습이었습니다. 아들의 방은 좁고 허름했지만 그 안에는 어떤 성전보다도 뜨거운 기도의 열기가 가득했습니다. 아들은 눈물을 흘리며 기도하고 있었습니다. 그의 얼굴은 눈물과 땀으로 범벅이 되어 있었고 그의 목소리는 간절함으로 떨리고 있었습니다. 하나님, 제발 엄마를 살려주세요. 저는 부족한 신앙인입니다. 새벽 기도도 못 나가고 헌금도 적게 드리고 엄마처럼 열심히 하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저는 하나님을 사랑합니다. 진심으로요. 제발 엄마를 살려주세요. 제가 더 잘하겠습니다. 제가 엄마에게 더 잘하고 하나님께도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제발 엄마를 살려주세요. 엄마가 없으면 저는 안 됩니다. 하나님, 제발. 아들의 눈물, 어린 기도를 보며 저는 그 자리에서 무너졌습니다. 제 아들이, 제가 그토록 부족하다고 여겼던 아들이 저를 위해 저렇게 간절히 기도하고 있었다니. 저는 아들이 교회에 잘 나오지 않고 헌금도 적게 드린다고 늘 비난했습니다. 하지만 아들은 저보다 훨씬 더 진실한 마음으로 하나님을 사랑하고 있었습니다. 그의 기도는 형식적인 의무감에서 나온 것이 아니었습니다. 저를 향한 순수한 사랑과 하나님을 향한 진실한 믿음에서 우러나온 것이었습니다. 제 마음속에 쌓였던 아들에 대한 모든 오해와 비난이 한순간에 무너져 내렸습니다. 저는 아들에게 너무나 큰 죄를 지었습니다. 주님은 부드러운 음성으로 말씀하셨습니다. 네 아들은 겉으로는 부족해 보여도 마음은 진실하다. 자신의 연약함을 알고 겸손히 나를 찾는다. 그래서 내가 그의 기도를 들었다. 그의 기도는 나를 움직였고 그의 사랑은 나를 감동시켰다. 하지만 너는 겉으로는 완벽해 보였지만 마음은 교만으로 가득했다. 진정 나를 사랑한 건 네 아들이지 네가 아니야. 너는 나를 섬긴다고 했지만 사실은 너 자신의 의를 섬겼을 뿐이다. 너는 나를 이용해 너의 자존심을 채웠고 너의 공로를 자랑했어. 너는 나를 너무 늦게 만났고 너의 아들은 나를 일찍부터 마음으로 만났단다. 주님의 말씀은 저의 영혼을 깊이 흔들었습니다. 저는 아들의 기도를 통해 그리고 주님의 말씀을 통해 제가 얼마나 큰 착각 속에 살았는지 깨달았습니다. 저의 신앙은 껍데기뿐이었고 아들의 신앙이야말로 진정한 것이었습니다. 제가 그토록 무시하고 비난했던 아들이 오히려 저에게 진정한 믿음이 무엇인지 가르쳐주고 있었습니다. 저는 주님을 너무 늦게 만났고 그 늦은 만남 속에서 비로소 저의 참된 모습을 보게 되었습니다. 주님은 다시 저를 바라보시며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내가 네게 한 번 더 기회를 주려 한다. 돌아가라. 회개해라. 그리고 네 아들에게 용서를 구해라. 그에게서 진짜 믿음을 배워라. 형식과 겉모습이 아닌 마음의 진실함과 사랑이 얼마나 중요한지 깨달아라. 이제라도 늦지 않았다. 네가 진정으로 나를 찾고 겸손히 나를 따르면 나는 너를 다시 받아줄 것이다. 가서 사랑을 실천해라. 그것이 네가 나를 만난 증거가 될 것이다. 그 순간 다시 밝은 빛이 저를 감쌌습니다. 저는 그 빛 속으로 다시 빨려 들어가는 듯한 느낌을 받았습니다. 주님의 음성이 점점 멀어지면서도 그 말씀은 제 영혼 깊숙이 새겨지는 듯 했습니다. 늦지 않았다. 사랑을 실천해라. 눈을 뜨니 저는 병원 침대 위에 누워 있었습니다. 낯선 천장과 코를 찌르는 소독약 냄새가 저를 현실로 이끌었습니다. 제 옆에는 남편과 아들이 지쳐 잠들어 있었습니다. 아들의 얼굴은 눈물 자국으로 얼룩져 있었습니다. 제가 살아 돌아왔다는 사실보다 주님의 말씀과 아들의 기도가 머릿속을 맴돌았습니다. 내가 살아 돌아왔구나. 주님께서 내게 두 번째 기회를 주셨어. 옆에 있던 의사가 저를 보며 놀란 표정으로 말했습니다. 정말 기적입니다. 권사님, 살아나셨습니다. 저희도 포기 직전이었는데, 심장이 멈춘 지 꽤 오래되었는데 어떻게 다시 뛰기 시작했는지 의학적으로 설명할 수가 없습니다. 저는 의사의 말을 들으며 이것이 아들의 간절한 기도와 주님의 무한한 사랑 덕분임을 깨달았습니다. 그날 이후 제 삶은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저는 병실에서 퇴원하자마자 가장 먼저 아들에게 전화했습니다. 아들은 제 전화를 받고 깜짝 놀라는 눈치였습니다. 저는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아들아, 엄마가 틀렸구나. 엄마가 너의 진실한 믿음을 보지 못했구나. 엄마가 너무나 교만했어. 너에게 너무나 큰 상처를 줬어. 용서해다오. 정말 미안하다. 아들은 처음에는 당황했지만 이내 저의 진심을 느끼고 아무 말 없이 저를 안아주었습니다. 그 포옹은 제 평생 가장 따뜻하고 진실한 위로였습니다. 아들의 품에서 저는 한없이 울었습니다. 그 눈물은 회개의 눈물이었고 용서의 눈물이었으며 사랑의 눈물이었습니다. 아들은 제 등을 토닥이며 말했습니다. 엄마, 괜찮아요. 저도 엄마를 이해해요. 이제 괜찮아요. 그 말 한마디가 저의 모든 죄책감을 씻어주는 듯 했습니다. 아들과의 관계는 그날 이후 완전히 회복되었습니다. 이제 우리는 서로의 믿음을 존중하고 서로를 사랑으로 보듬어주는 진정한 가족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저는 교회에서도 더 이상 다른 이들을 판단하지 않습니다. 새벽 기도에 나오지 않는 교우를 보면 그들의 사정을 이해하려 노력하고 따뜻한 미소로 격려합니다. 그들에게도 분명 사정이 있을 거야. 하나님은 그들의 마음을 아실 거야. 헌금을 적게 드리는 교우를 보면 그들의 마음을 헤아리고 그들의 형편을 존중합니다. 하나님은 액수가 아니라 마음을 보신다고 하셨지. 예배 시간에 늦거나 조는 교우를 보면 그들을 위해 기도하고 사랑의 눈으로 바라봅니다. 저들도 주님을 만나러 온 귀한 영혼들이야. 내가 그들을 위해 기도해야지. 저는 더 이상 저의 행위를 자랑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저의 부족함을 인정하고 겸손히 주님께 나아갑니다. 형식보다 마음, 행위보다 사랑. 그것이 진정한 신앙임을 뼈저리게 깨달았기 때문입니다. 주님께서 저에게 주신 두 번째 기회는 저의 삶을 완전히 새로운 방향으로 이끌었습니다. 저는 이제 겸손하게 주님을 섬기며 이웃을 사랑하는 삶을 살기 위해 매일 노력하고 있습니다. 저의 삶의 목적은 더 이상 저의 의를 드러내는 것이 아니라 오직 주님의 사랑을 전하고 실천하는 것입니다. 저는 매일 아침 눈을 뜨면 주님, 오늘도 저의 교만을 용서하시고 저에게 사랑을 베풀 수 있는 마음을 주십시오 라고 기도합니다. 그리고 저의 아들을 위해, 그리고 모든 교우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아들은 이제 저의 가장 든든한 신앙의 동반자가 되었습니다. 우리는 함께 성경을 읽고 함께 기도하며 함께 주님의 사랑을 나누고 있습니다. 저는 주님을 너무 늦게 만났지만 이제라도 진정으로 주님을 만나게 해주신 것에 감사드립니다. 사랑하는 형제자매 여러분, 저는 임사체험을 통해 뼈저리게 깨달았습니다. 신앙은 형식이 아닙니다. 주님께 드리는 우리의 진실한 마음이 가장 중요합니다. 겉으로 드러나는 행위보다 마음속 깊이 자리한 사랑과 겸손이 더 중요합니다. 저와 같은 실수를 하지 않으시길 바랍니다. 주님 앞에서 겸손히 사랑으로 살아가시길 축복합니다. 이 간증이 여러분의 신앙 여정에 작은 등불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감사합니다.